빠라빠빠빠 햄버거 먹어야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짜잔! 하지만 이젠 양상추가 빠져요. 양상추 빠진 햄버거 등장! 이게 무슨 소린가 싶으시죠? M사 홈페이지에 올라온 공지문 한 개를 읽어보겠습니다.
갑작스러운 한파로 양상추 수급이 불안정하여 양상추가 평소보다 적게 혹은 제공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에 양상추가 포함된 제품을 구매하시는 경우 매장에서 사용 가능한 무료 음료 쿠폰을 제공하여 드립니다.
즉, 갑작스러운 한파로 인해 양상추 수급이 불안정해졌고 그로 인해 양상추가 빠진 햄버거가 등장하게 됐다는 말이죠. 양상추가 빠진 햄버거는 불고기 마카롱, 신개념 뚱카롱, 짠카롱 등으로 불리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양상추 제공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 M사뿐만이 아닙니다. 샌드위치와 샐러드를 판매하는 S사도,
갑작스러운 한파에 따른 양상추의 냉해 피해로 인해 수급이 불안정하여 일부 매장에서 모든 샐러드 제품의 판매가 한시적으로 중단될 수 있습니다.
샐러드를 판매하는 개인 가게도
납품 받는 곳에서도 그분들이 양상추 구하기가 힘들다고 잘 없다고 이러시더라고요. 기존에 하던 그래서 양을 줄일 수도 없고 그렇다고 가격을 올릴 수도 없고.
이전처럼 양상추를 구하기 어려운 상황이죠. 양상추, 대체 얼마나 줄었길래 이렇게 구하기 힘든 걸까요? 올해 시월 기준 양상추 반입량은 천팔백오십칠 톤, 작년 반입량이 이천칠백삼십오 톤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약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양상추 출하량이 감소하면서 가격은 점차 오르게 됐죠. 양상추 일 킬로그램의 도매 가격을 비교해보겠습니다. 시월 십이일 양상추 일 킬로그램 도매 가격은 천삼백칠 원, 시월 이십이일 양상추 일 킬로그램 도매 가격은 사천삼백이십삼 원, 약 십 일 만에 세 배 이상 올랐습니다. 일 년 전과 비교해도 세 배 이상 상승했죠. 양상추 출하량이 줄어든 이유, 유독 길었던 가을 장마 때문입니다.
여느 때보다 가을 장마가 굉장히 좀 길었어요. 이러니까 이제 작물이 버티질 못하고 무름병하고 녹병, 거기에다가 흰가루병이 와가지고
전국 양상추 출하량의 약 삼분의 일 정도를 담당하는 강원도 횡성에는 팔월 말부터 시월 중순까지 약 삼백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내렸습니다. 작년보다 일곱 배 많은 강수량이었죠. 강수일수도 칠 점 팔 일을 기록해 기상관측이 시작된 이후 가장 긴 강수일수였다고 합니다. 평년보다 긴 장마로 양상추의 각종 병해가 발생하게 된 거죠. 하지만 고비는 한 번 더 찾아오게 됩니다.
이틀 연속 서리가 빨리 오는 바람에 성장을 하지 못해갖고 그 수확을 또 한 포기도 못했어요. 피해양이 작년 가을로다가 따져보면 삼분의 이 정도가 수확을 못한 거죠.
시월 중순 강원도의 최저기온은 영하를 웃돌았죠. 그리고 양상추는 추위에 약한 잎채소 중 하나입니다.
충남으로 해서 경상도까지 해가지고 이제 쭉 내려가요. 제주도에는 십이월에도 나오니까.
강원도보다 비교적 따뜻한 남쪽 지역에서 양상추가 출하되면 가격 또한 안정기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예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양배추 농가에겐 유독 힘들었던 이번 가을. 내년에는 양상추가 자라기에 좋은 날씨가 이어져서 양상추 농가, 양상추가 필요한 사람 모두에게 즐거운 소식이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불고기 마카롱, 이제 그만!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